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완전 다르죠.
예, 자동차 보험은 의무고요. 그리고 운전자 보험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안녕하세요. WM연구소 문소장입니다. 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반 고객분들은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의 차이점도 잘 모르시고 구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산관리사 신유성 팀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고객님들과 소통을 하다 보면은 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 다른 거잖아요.
네. 그렇죠. 완전 다르죠.
예, 다른 건데 자동차 보험만 가입하시고 아 그때 그거 있지 않느냐 내 운전자 보험 막 이렇게 언급하셔서 운전자 보험은 다른 건데 왜 이렇게 얘기하시지? 이렇게 생각이 들게 하는 고객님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 간단하게끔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동차 보험은 의무고요. 그리고 운전자 보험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애초에 자동차 보험은 내가 운전하려면 무조건 가입을 해야 되는 거고, 운전자 보험은 가입을 하고 싶으면 해도 되고 아니면 안 해도 되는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같은 상품이 아닙니다. 의무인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부터 먼저 짚어보면, 내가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해요. 근데 실수로 사고를 낸 거예요. 상대방에게 내가 물어줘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뭐 알아서 해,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생각보다 되게 크게 났다고 하면은 그때는 진짜 좀 어려운 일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은 의무인데, 의무인 이유가 뭐냐면 언급드린 대로 상대방한테 보상을 해줘야 되는 의무, 즉 배상 책임에 대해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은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책임보험이라는 게 있고, 책임보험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종합보험이라는 이제 방식으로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실 수 있는데요. 책임보험과 종합보험의 차이를 팀장님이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하셨던 것 같이 책임보험과 종합보험으로 나누어집니다. 책임보험은 대인과 대물에 대한 보상으로 나눠집니다. 대인은 말 그대로 상대방을 다치게 했을 때에 대한 보장이고요. 이 보장 금액에 대해서는 1억 5천만 원까지 보장을 합니다. 그리고 대물은 아시겠지만 상대방의 차가 아닌 다른 기물, 이런 모든 게 대물로 들어가시고요. 이 보상 금액에 대해서는 최대 2천만 원까지 보장을 합니다. 책임보험은 이렇듯이 보장 금액이 조금 낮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종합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시면 좀 더 보장이 올라가십니다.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좀 설명이 된 것 같고요. 운전자 보험은 선택입니다. 무조건 꼭 가입해야 되는 건 아닌데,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는 상대방한테 보상을 해줘야 되는 배상 책임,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는 12대 중과실 사고를 냈다거나, 예를 들어서 무면허 운전이라든지 음주운전, 중앙선 침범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12대 중과실에 포함되어 있고, 12대 중과실이 아니더라도 내가 사고를 냈을 때 상대방을 사망하게 하거나 중상을 입히게 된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형사처벌을 받게 될 경우에는 1차적으로 우리는 분명히 합의금을 주는 옵션이 있고요. 합의를 제대로 못했을 때에는 이제 법원에 가서 해야 될 텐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는 옵션이 있고요. 벌금을 또 운전자 보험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운전자 보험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진행을 해야 형량이 줄어들고 벌금마저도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형사합의를 지원해주는 특약이 운전자 보험에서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이라는 특약으로 보여지게 될 겁니다. 예전에 가입하신 특약은 한도가 3천만 원까지 보장이 가능하실 건데요. 최근에는 한도가 1억까지 하향되어가지고 그 합의의 폭이 좀 더 올라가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이 하나 있으신데, 2017년 1월 이전 가입자와 이후 가입자가 나눠지게 되시는데, 이전 가입자는 내가 먼저 피해자와 합의를 하고 합의금을 지급한 뒤에 그 지급한 돈을 가지고 보험사에 청구를 하는 걸로 해가지고 다시 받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2017년 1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피해자와 합의만 해놓고 보험회사가 피해자에게 다이렉트로 지급하기 때문에 합의금을 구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없으실 거니까 꼭 한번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합의금을 지원해주는 옵션 이름이 뭐라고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입니다.
아, 네. 자, 과거에 가입한 것보다 요즘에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좀 더 한도가 높다고 하니까 내가 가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했다면 한도는 얼마 있는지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 미리 합의금 내가 낸 다음에 보험사에다 청구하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 나는 합의만 한 다음에 합의서를 보험사에다가 제출을 해서 보험사에서 돈을 주는 방식으로 2017년 1월 이전이냐 이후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옵션은 사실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실 때 추가 옵션으로 넣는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 주변 보험 설계사 분들의 말만 믿고 무조건 따로 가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없으니까 착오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로 가입을 원한다면 세 가지 옵션 이외에도 자동차 사고 보상이라든지 운전자 보험이 좀 더 특화된 추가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런 옵션까지 하고 싶으실 때 따로 가입을 해야지, 난 운전자 보험 가입을 원한다 라는 분이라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추가 옵션으로 넣으셔서 저렴하게 보험료를 아끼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